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이천십구 년 어, 팔월 구일 금요일입니다. 팔월 구일 금요일. 예, 어, 대전에서 보내드리는 새직업 창직 동호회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 예, 오늘도 즐겁고 신명나게 이어가겠습니다. 자, 지난 화요일 방송하고, 어, 수요일 날, 어, 쉬는 날이라서, 오일이라고 하루 쉬는 휴찬 날이라서, 어, 아, 아니죠. 참, 휴찬 날은 오늘이고, 예, 죄송합니다. 예, 어서 오세요. 어, 수요일 날, 아, 일부러 일하는 날인데, 예, 빨리 이, 저, 처리할 것이 있어서, 어, 덤 칠칠칠칠 본사가 있는, 예, 부천 옆에 송내, 송내역, 송내 남부역, 어, 본사에 가서, 예, 그 실무를, 어, 황천하 이사님한테 정확히 배우고, 예, 우리, 예, 덤 칠칠칠칠 대표이사, 어, 우리 강병준 대표님과 저녁도 맛있게 대접받고, 예, 헤어지고, 또, 어, 그동안, 어, 오랫동안 친목을 쌓아온 우리 지인분들, 예, 어서 오세요. 예, 그, 또 만나서 두 분과 함께, 예, 서울 본부, 서울 지사 만들 이 계획을 좀 나누고 그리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또 우리 대전에, 에, 함께 하실 우리 그 끝판왕 식품 박영식 부사장님과 회의를 하느라고 어제까지 이 방송을 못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여러분들께 그 장소, 어, 끝판왕, 어, 학교, 대전 끝판왕 학교, 어, 대전 본부, 어, 여기가 이제 전국으로 뻗쳐나갈 이 프랜차이즈 본점입니다. 프랜차이즈 본점. 여기가, 어, 끝판왕 학교 대전 본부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께, 에, 에, 힘없고 백없는 우리 가난한 중서민들이 부와 성공을 함께, 다 함께 만들어가는 모습을, 기적을 계속 방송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또 여러분, 어, 우리 페이스북 친구분들, 에, 카카오 스토리, 또 유-, 에스엔에스 동료 동지분들, 올해가 이천십구 년은 대전 방문의 해입니다. 혹시 대전 지나실 일 있으시면 꼭 방문하셔서 저와 해운대원 만복 누리는 귀한 인연 맺어주시길 빌겠습니다. 예, 주소하고 약도 다, 예, 제 에스엔에스 올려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관심 꼭 대전 지나실 때 들리셔서, 예, 여러분들 지금 하고 계신 자영업 중소기업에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예, 융합 공유 상생 실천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누구든지 오셔도 상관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에 그 일 층에 또 식당도 있고요. 저도 지금 친구가 와가지고 같이, 예, 콩국수 시원하게 먹었습니다. 여러분 오시면 제가 콩국수 한 그릇씩 대접하겠습니다. 꼭 들려주세요. 예.
자, 어, 이제, 어, 이 대전부터, 어, 대전부터, 어, 새로운 유통혁명, 교육혁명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안내를 할 것인데요. 여기는, 어, 대전 중구 대흥동입니다. 어, 대전 중구 대흥동 이 사무실을, 에, 끝판왕 학교 대전 본부로 만들겠습니다. 자, 이 대전 본부가 어떻게 만들어질 것이냐면, 여러분 우리나라 삼성, 대기업 삼성 아시죠? 그러면 대기업 삼성이 유통을 하기 위해서 뭐 백화점에서도 팔고 홈플러스, 이마트, 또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팔고 전국에, 예, 삼성 걸 파는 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중에서 일 등은 누가 될까요? 어? 그 중에서 전국에 있는 많은 대리점 지사들 중에서 누가 일 등을 할까요? 네, 여러분 가장 똑똑하고 지혜로운 대표님과 그 종업원들이 일 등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것을 보고 배운 저는 이제 우리 이 덤 칠칠칠칠을, 덤 칠칠칠칠을 지혜롭게 사용해서, 예, 우리 끝판왕 학교 대전 본부가 대한민국 일 등이 될 수 있도록 안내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즐거우시죠? 그러니까, 어, 좀, 좀 번거롭거나, 어, 귀찮으실 수 있겠지만 꼭 저와 인연을 맺으십시오. 또 우리 끝판왕 학교, 어, 대전 본부에서 이제 광역시별로, 예, 광역시의 그 전철역마다, 어, 전철역에 가까운, 예, 한 오 분 거리 정도의, 예, 그 사무실을 지, 지점들을 낼 거예요. 지점들을. 지점들을 내서, 어, 대전에서 한 그 대전 본부가 프랜차이즈 본사로, 어, 이것을 전국에 이백 개, 예, 이백 개 정도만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예, 물론 대전이 잘 되면 이백 개 되겠죠. 예, 대전이 안 되면 누가 하겠습니까? 근데 대전이 잘 되면, 어, 우리 음식점과 똑같습니다. 이 끝판왕 학교 대전 본부가 사람들이 줄 서주고 월, 화, 목, 금 두 시에 하는 우리 교육에, 우리 소비자 교육에 동참하시면 줄 서서 기다리고, 그렇게 되면 전국에서 이, 이 사실을 확인하고 대전으로 다 몰려오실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예. 제가 과거에 이십 년 동안 교재 출판업을 했었고, 예, 강서교육정보라는 교재 출판업을 했었고, 출판 유통을 했었고, 또 프랜차이즈 가맹관리사로 오 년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프랜차이즈가 잘 되고, 어떻게 하면, 예, 본사만 돈 벌고 가맹점 쫄딱 망하고, 또 본사와 가맹점이 다 잘 되는 것을 경험을 했고, 어, 이미 검증을 했습니다. 그때 검증한 것에다가 이제 덤 칠칠칠칠까지 융합을 해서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소비자들만 대전에서, 어, 발굴하고 양성하고, 어, 함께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자, 덤 칠칠칠칠을 가장 지혜롭게 사용해서 대한민국이, 대한민국 일 등이 되는 공간으로 여기가, 어, 끝판왕 학교, 학교 대전본부가 가상도시 한반랜드, 예, 가상도시 퍼니랜드를 복제한 가상랜드 한반랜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홈페이지라든가 방송시설, 또 각종 교육기관 이런 것들이 모두 연계가 돼야 되겠죠. 어, 오늘은 지금 외출하셔서 소개를 못 드리는데 이, 이 공간에 그 끝판왕 식품 부사장 박영식 부사장님이 또 대전, 어, 팝스 오케스트라 단장을 하셨고 또 대전 시청에도 오래 근무하셨고, 어, 어, 아, 어, 자랑이니까요. 아, 충남고등학교, 어, 어, 동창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어, 충남고등학교를 나오셨습니다. 저보다, 어, 연세는, 어, 오십팔 년 개띠시니까 저보다 여섯 살 많으세요. 그러니까 경륜도 많으시고 인맥도 많으시니까 이제 덤 칠칠칠칠의 강병중 대표님과 최영관 소장님의 만남처럼 이제 대전에서, 어, 가상도시 한반랜드는, 예, 새-, 새직업 창직 동호회 세계 최초 플랫폼 중개사 정광훈과 우리 끝판왕식품 부사장 박영식 부사장님과 둘이, 예, 저 대전을 놀라게 하고 대한민국을 놀라게 해서 멀리 지구촌에, 예, 스티브 잡스와, 아, 빌 게이츠의 만남처럼 귀한 인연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이 가상도시 한반랜드를 만들어 가려면, 예, 어서 오십시오. 지금 방송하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만들, 어떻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와입니다. 누구와 이것을 함께 만들어 갈 것인가. 예. 여러분 다 공부하신 대로 준비된 분들끼리 뭉치면 무조건 되는 것이고, 준비가 부족한 분들끼리 만나면 가고 싶어도 못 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누구와, 준비된 분과 함께 가면 하늘도 돕고, 예, 우리 스스로 변화 발전 진화해서, 예, 우리의 꿈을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룰 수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공개하겠습니다. 누구와 함께 해야 되냐? 예, 여러분 이 방송, 유튜브 방송을 보시는 것처럼, 페이스북 방송을 보시는 것처럼 에스엔에스를 지혜롭게 사용하는 분, 에스엔에스면 카카오스토리, 페이스북, 또 유튜브, 네이버 밴드를 아주 지혜롭게 사용해서 어, 가난하지만 날마다 일신일신 우일신 변화발전 진화하려고 하는 우리 시민들을 친구로 삼아야 돼요. 그분들이 우리 동료 동지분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분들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준비된 분들이에요. 네, 그분들을 찾기 위해서 시간 날 때마다 저는 페이스북도 뒤지고 어, 카카오스토리도 뒤지고, 뭐 뒤진다는 거, 어, 분석해서, 음, 분석해서 우리 동료 동지분들이 어떤 성향으로 살고 계신가, 또 조금 부족한 것을 어떻게 채워드릴 것인가 끊임없이 이렇게 사랑 나누고 자비를 베풀어서 어, 우리 동료 동지분들이 감동을 하셔서 저를 도와주고 저와 함께 할 수 있도록 앞으로 어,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래서 대전에서는 예, 우리 지역 언론 방송 요즘 어렵습니다. 지역 언론 방송 또는 교육기관, 무슨 직업학교라든지 사교육기관이든 어, 또 평생교육원 모두 어, 안내를 해서 대전부터 어, 저 지금 음, 줄어들고 사라지는 육체노동, 지식노동을 지혜노동으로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도록 안내하고 함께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이 방송으로 공개하는 것은 저보다 먼저 준비된 우리 덤 칠칠칠칠 이십이 세기 연구소 나잡스 송내 본사를 보고 그대로 그것을 복제하는 것입니다. 송내 본사가 발전한 것처럼 대전도 그렇게 발전시키겠습니다. 예, 좋은 건 배우고 또 부족한 것은 더 채워서 더 훌륭한, 예, 세상에서 가장 멋진 아름다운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어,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 주 월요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짝짝짝.